안녕하십니까, 컴군입니다. 환율도 내려가고 컴퓨터 부품 가격이 굉장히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씨피유는 가격 변동폭이 크고 지금은 조금 안정화로 접어든 것 같지만 가성비 제품이 너무 빠르게 변해왔어서 컴퓨터에 엄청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면은 알기 힘든 정보를 모아서 정리해봤습니다. 갑자기 가성비가 엄청 좋아진 제품부터 내가 살 그래픽카드에는 어느 정도 씨피유가 어울리는지 작업용, 게임용, 가격대별로 알기 쉽게 모아놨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눠둔 등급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티어표를 정리하자면은 일, 이, 삼 등급으로 나누어 놨습니다. 등급을 나누긴 했으나 CPU 리스트 중에 현 시점에서 판매는 되고 있으나 가격 메리트가 없거나 성능은 좋지만 가성비가 떨어지는 너무 비싼 고가의 제품은 제외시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 제품 중에서 티어를 나눠 놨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없는 씨피유들은 자동으로 사 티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만 저도 영상 만들면서 빼먹은 씨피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의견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거두절미하고 삼 티어 제품부터 바로 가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삼 티어 제품은 아이쓰리 만 삼천백 에프입니다. 사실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긴 합니다. 해외에서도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최고 사양 그래픽카드를 끼워놔도 가격 대비 프레임으로 따지면은 얘가 제일 잘 나온다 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사 코어 팔 스레드에 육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고 간단한 게임이나 작업에서는 사실 부족함이 없는 씨피유지만 컴퓨터를 잘 아시는 분들은 이걸 메인으로 쓰기에는 조금 아쉽기 때문에 부모님이나 여자친구 선물용으로 많이 애용되는 씨피유입니다. 가성비가 굉장히 좋지만 벌크 제품 기준이기 때문에 보드, 쿨러까지 생각하면은 나중에 나오는 더 괜찮은 제품이 있어서 일단 삼 티어로 해놨습니다. 두 번째 삼 티어 제품은 아이 파이브 만 삼천사백 에프입니다. 만 삼천사백 에프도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십삼만 원대고 하이브리드 아키텍처가 적용되어서 육 코어에 이 코어 플러스 네 개 해서 십 코어 십육 스레드의 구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멀티태스킹이나 영상 편집, 스트리밍, 렌더링 등의 멀티코어 성능이 중요한 작업에서 굉장히 좋고 게임에서도 나쁘지 않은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일 티어로 가기에도 충분하긴 하나 가격대가 조금 애매해서 일단 삼 티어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티어 제품들입니다. 이 티어 첫 번째 씨피유는 저가 라인업인 오천육백 지입니다. 이건 뭐 출시된 지 굉장히 오래되긴 했지만 사무실이나 가정용에서 빠질 수가 없는 씨피유입니다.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대 저렴한 피씨 구성을 할 때 대체 품목이 없는 제품입니다. 육 코어 십이 스레드라 멀티 성능도 준수하고 내장 그래픽 성능도 롤 같은 간단한 게임은 돌아갈 정도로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가격 대비 성능이 굉장히 좋다라는 느낌보다는 대체할 제품이 없다라는 느낌이 강해서 이 티어로 선정을 했고, 이 대체할 제품이 없다라는 부분 때문에 오히려 출시 초기보다 가격이 올라서 조금 섭섭한 씨피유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tier CPU 중에서 중간 가격대인 칠천오백 에프와 만 사천사백 에프입니다. 칠천오백 에프는 사실 거의 국민 CPU 느낌인 게 출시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판매가 되고 있죠. 일단 에이엠 파이브 소켓이라 향후 업그레이드 시에 보드를 그대로 쓸 수 있다 라는 장점도 있고 게이밍 성능도 굉장히 준수합니다. 오공칠공이나 구공칠공 엑스티 같은 고사양 그래픽카드를 쓴다고 해도 조합이 나쁘지 않은 씨피유고 현재 십팔만 원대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만 사천사백 에프의 경우에는 십육만 원대로 출시 이후로 계속 가격을 인하해서 가성비가 좋아진 케이스입니다. 일단 multi-core가 필요한 작업에서는 칠천오백 에프보다는 유리하고 게이밍 성능은 칠천오백 에프와 비슷하거나 미세하게 떨어진다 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마찬가지로 고가의 그래픽카드와 같이 조합하더라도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작업용에서도 좋은 퍼포먼스가 나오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는 추천할 수밖에 없는 씨피유입니다. 아쉬운 점은 천칠백 플랫폼으로 마지막 세대이기 때문에 다음 세대 씨피유로 업그레이드 시에 보드 재활용이 어렵다 인데 사실 이 정도 가격대에서 업그레이드까지 생각하고 맞추시는 분들은 많이 없기 때문에 큰 단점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tier CPU 중에 마지막 라인업인 비교적 고가의 씨피유들입니다. 첫 번째로 구천육백 엑스입니다. 장점이라고 하면은 최신 사 나노 공정으로 전력은 적게 먹으면서 성능까지 챙긴 그런 제품입니다. 일단 전력이 적게 먹기 때문에 발열도 많이 안 나는 편이고 게이밍 성능이나 멀티 성능도 당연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내장 그래픽이 탑재되어 있어서 그래픽카드 없이도 화면 출력이 되는 점이 장점이라고 보여지지만 사실 가격대가 한국에서는 굉장히 애매합니다. 국내 가격 삼십일만 원으로 좋은 제품이긴 하나 가성비가 좋다라는 느낌은 크게 아직까지는 오지 않기 때문에 이 tier로 위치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tier 중에 마지막 씨피유는 인텔 울트라 세븐 이오육케이입니다. 이 제품은 굉장히 애매한 게 작업용으로 따지면 압도적인 일 tier 제품이 맞습니다. 멀티 성능 같은 경우에는 압도적으로 좋지만 고가의 보드를 사야 하는 것도 그렇고 그거에 비해서 게이밍 성능이 많이 아쉽습니다. 게임용으로 보면은 전작인 만 사천칠백 케이보다 프레임이 안 나오지만 체급 자체가 높아서 게임도 따라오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작업 성능에 비해서 게임 쪽에서는 너무 아쉽다 보니 범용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tier로 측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일 tier 씨피유들입니다. 첫 번째로 저가형에서는 라이젠 오천육백입니다. 지금은 피씨 시장도 유저들의 눈높이가 많이 높아져서 엥 언제적 씨피유인데 이제 그만 보내줘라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아직도 모니터를 풀에이치디의 육십 헤르츠의 일반 모니터에서 롤이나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같은 게임을 라이트하게 즐기면서 가끔 인터넷으로 유튜브나 웹서핑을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일 tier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출시된 지 조금 오래된 것 빼고는 위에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성능은 전혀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컴퓨터 잘 하시는 분들도 부모님이나 여자친구 선물용 견적 구성에 넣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용도라면 왜 오천육백이 일 tier고 만 사천사백 에프 만 삼천백 에프가 삼 tier냐 라고 물어보시면은 가격은 지금 기준으로 오천육백이 십일만 원이고 같이 쓸 수 있는 메인보드도 육만 원대 초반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조합이 가능합니다. 만 삼천백 에프와 만 삼천사백 에프는 벌크 기준이므로 쿨러도 따로 구입을 해야 하고 에이치 육백십 보드는 팔만 원대로 상대적으로 가격이 조금 나가죠. 그래서 보드랑 조합 시에 이 정도 가격대의 피씨라고 한다면은 그래픽카드를 고가의 제품을 쓰지 않기도 하고 실사용 시에는 만 삼천사백 에프랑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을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한 제품을 일 tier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 일 tier 씨피유는 중간 가격대의 씨피유입니다. 인텔의 만 사천육백 케이에프입니다. 지금 가격은 이십육만 원대인데 사실 라이젠 구천육백과 비교 시에 모든 부분이 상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업 성능도 조금 더 적고 gaming 성능도 좋은데 가격까지 더 저렴하고 그래픽카드도 오공구공에서는 조금 안 어울리지만 오공팔공의 그래픽카드를 쓰신다고 하더라도 게임에서 성능도 너무 좋고 지금 출시 가격에서 계속 가격이 폭락해서 가격도 너무 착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의 게임, 작업, 범용성까지 좋아서 일 tier를 줄 수밖에 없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일 tier 제품 중에서도 고가의 제품들입니다. 라이젠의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입니다. 사실 명실상부 gaming 부분에서는 현존 최강이라고 볼 수 있는 엑스 쓰리디 제품들입니다. 오공구공 같은 최고의 그래픽카드와도 잘 어울리고 사실 이런 제품들은 가성비라는 말이 붙으면 안 되는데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구천 번대 출시 이후 가격이 계속 떨어져서 지금은 사십오만 원대입니다. 최강의 씨피유가 신품 가격 사십오만 원이다? 컴퓨터에 조금만 관심이 있더라도 못 참는 가격대와 성능입니다. 그래서 사십오만 원이라고 하면은 절대적인 가격으로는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서도 아, 이 가격이면 살만하지 않나? 라는 생각에 엄청나게 판매가 되고 있는 씨피유입니다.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이 육십칠만 원대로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이십만 원 넘게 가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성능은 확실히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좋긴 하지만 가성비로만 따지면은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보다는 떨어집니다. 하지만 가장 최근에 출시된 구천 시리즈의 gaming 최강인 엑스 쓰리디 라인업이라는 점 때문에 선택할 만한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현존 최고 gaming 씨피유라는 타이틀 때문에 출시 초기에 수량이 없을 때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없어서 못 구하는 시기를 겪고 나니 상대적으로 매우 저렴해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사실 오천칠백 엑스, 구천칠백 엑스, 만이천백 에프, 만사천칠백 케이 등등 다양한 씨피유가 지금 현재 시장에 있지만 이 tier list에 안 나온 제품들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가격 대비 성능이 그다지 메리트가 없거나 애매한 라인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사 tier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나름 정리를 해봤으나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일 tier 씨피유는 어떤 제품인가요? 영상 안에 안 들어있지만 나만 알고 있는 가성비 씨피유가 있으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